삼위 예수님 잘 지키게 잘해야지. 여러분들 오늘 그 복음 들으셨는데요. 사순 제 이 주간 수요일 복음 들으셨는데 복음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 하셨습니까? 좀 예수님께서 답답하셨을 것이다 라는 생각 좀 안 드셨나요? 저는 음, 강론 준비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여정, 예루살렘을 쭉 가는 길에 이제 열두 제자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당신이 어떠한 길을 걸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을 때 그것을 알아듣는 제자가 단 일 명도 없었던 거예요. 이 복음을 살펴보면 얼마나 괴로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강론하기에 앞서서 요즘 유, 유행하는 말 있죠? 계묘오적이라고. 계묘오적이 뭔지 아세요? 모르세요? 을사오적은 아세요? 을사오적에 버금가는 계묘오적이라고. 이번 일본이랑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걸 다 떠나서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는데 이런 얘기하면 또 이런 얘기한다고 뭐라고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되는 겁니까? 뭐 정서나 이런 걸 다 떠나서 결국에는 우리가 그냥 원칙적으로 지키고 있는 모든 것에 있어서 원칙적으로 지키고 있는 게 결국엔 뭐 우리의 사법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일단 최종적인 모든 부분이 결론이 난 상태인데 그거를 그냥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그렇게 해도 되나? 그럼 우리도 나중에 죄 지면 그렇게 해도 되나요? 안 되는 거 아니, 뭐 모든 걸 떠나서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 돼버려요. 이게 왜 그럴까? 뭐 다른 걸 다 떠나서요. 뭐 저를 뭐 좌파 빨갱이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저 빨갛지 않아요. 예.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게 얼마만큼 견제받지 않은 권력이 위험한가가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는데 그 모든 걸 또 차치하고 보면 왜 견제받지 않았는가? 결과, 이거 결과적으로 언론이 언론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인데 언론이 언론의 역할을 왜 못하는가? 돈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있어서의 원죄적인 측면을 보면 결국에는 돈, 돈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우리 안에서의 부분들이 상당 부분 모든 거를 좌지우지할 것이다. 이게 악의 유혹이 발하는 가장 큰 부분이거든요. 오늘 복음과 대단히 닮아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혹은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혹은 일부러 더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었던가. 여러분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야고보와 요한, 처음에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이 어떻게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셨을 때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게 어머니의 청탁입니다. 그렇죠? 왜 청탁했을까 보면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요. 복음 안에서 보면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죠. 야고보가 형이고 요한이 동생이에요. 근데 이 야고보와 요한이 어떻게 예수님을 따릅니까? 아버지와 거기서 일하던 종들을 놔두고 예수님을 따라가자니까 뭐요? 부자였어. 그죠? 부자였어요. 부자였는데 모든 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자기 아들들이 따르니까 이 어머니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루살렘 부인처럼 열심히 도왔겠죠. 그렇죠? 그러면 뭐가 있었겠어요? 그만큼의 대가를 바라는 그 무언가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이 제베대오의 어머니를 욕할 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길은 그렇게 인간적인 부분들로서 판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가서는 갈 수 없다라는 거죠. 요한은 제일 늦게까지 유일하게 순교하지 않은 사도로 알려져 있고, 야고보는 제일 처음 순교했습니다. 왜 순교했을 것 같아요? 야고보 보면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많은 게 나오지는 않지만 말 그대로 사마리아 사람들 보고서 이 사람들에게 불을 내려서 이 사람들 다 없애버릴까요? 라고 이야기했었던 엄청나게 이 열정 게이지가 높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이 사도가 성령을 받고 나갔을 때 얼마나 했겠어요? 그죠? 그러면 누가 제일 싫었겠어? 헤로데가 제일 싫었겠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헤로데가 야고보를 칼로 쳐 죽였다고 딱 나오잖아요. 유일하게 죽음에 대해서 기록된 사도가 이 야고보 사도예요. 야고보 사도가 스페인으로 건너가가지고 거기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했는데 이방인과 더불어서 거기에 누가 있었냐? 헤로데에게 속아가지고 팔려온 유대인 노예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교를 선포를 하면서 단순히 그리스도교만 선포를 했겠어요? 자유와 해방을 선포했겠죠. 그렇죠? 그러면 제일 손해나는 게 누구요? 헤로데요. 그래서 헤로데가 바로 칼로 쳐 죽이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했다고 저한테도 압수수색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죄, 우리, 우리 모두가 똑같은 거예요. 그런 거에 빠져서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에이, 속으로만 찌찌찌찌 하고 하는 순간 악의 세력들은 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감을 얻고 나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그걸 단순히 그냥 세상 것에만 적용하지 말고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것도 한번 좀 적용을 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듣고 복음은 어떻게 전개됩니까? 제자들이 불쾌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자들은 다 똑같은 사람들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무리 설명해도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걸 보고 어떻게 정말로 예수님은 자괴감이 두 번째로 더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예요? 섬기는 사람은 섬기, 섬김을 받고 싶은 사람은 섬겨야 된다. 어? 너희가 말 그대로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윗자리에 앉기 위해서는 오히려 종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거죠. 복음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분명히 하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만 이 현상은 초기 교회 공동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았었을까? 그리스도교가 엄청나게 퍼지기 시작하면서 각 사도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사도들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었죠. 그래서 각기의 원로들을 뽑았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구심점이 돼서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역할을 했었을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어떻게 문제성이 생겼을 거예요. 리더를 하다 보면 어떻게 윗사람이 되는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이런 복음을 들으면서 사제가 제일 먼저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결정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혹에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가 그런 위치에 있다면 더 겸손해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하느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영광은 반드시 고통을 수반한다. 결과는 반드시 수고와 땀을 동반한다. 이 부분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해보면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높은 사람, 으뜸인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게 아니죠. 높은 사람, 으뜸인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그 안에 반드시 겸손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겸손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쉽게 여러 여러분들 알고 있는 얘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왕비가 되고 싶으시죠? 아닙니까? 왕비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남편을 왕처럼 모셔줘야지. 그래야 왕비가 되죠. 그죠? 왕이 되고 싶으신 우리 형제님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내 부인을 왕비처럼 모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신뢰받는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럼 다른 사람들을 신뢰해야지 다른 사람들을 의심해서는 안 되는 거죠. 섬김, 누군가에게 섬김 받고 싶잖아요. 그러면 나 역시도 섬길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누군가에게 말 그대로 늘 자비로운 사람처럼 나에게 다가와 줬으면 좋겠죠. 그러면 나도 그에게 자비로운 사람으로 다가가야 되지 않겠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이 수난 시기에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무엇이겠는가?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것 그대로 다른 이들에게 그렇게 해주려는 겸손을 갖출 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장황하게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번 좀 깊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일에서도 보듯이 악의 유혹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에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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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 깨어 있음의 가장 첫 번째 척도가 뭐냐면 신앙 안에서의 겸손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늘 겸손한지 되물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순 제이 주간 수요일을 지내면서 과연 나는 신앙 안에서 얼마만큼의 겸손을 지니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